서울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전임교수로 재직 중에 있는 드러머 김홍기라고 합니다.
드럼치고 뮤지컬 하는 최신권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볼 영화는
위플래쉬입니다. 공포의 시간이 왔어.
약간 군대 같아요.
All right, gang, Whiplash.
어.
군악대.
군악대면 가능해요.
군대면 대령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쉬어!
군악대면 악장이 쉬어.
후후 하다 쉬어! 바로.
그렇죠. 우리나라 약간 군악대랑 비슷한 컨셉.
근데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도 고등학교에 마칭밴드 있는 고등학교가 좀 몇 개 있잖아요.
어, 마칭밴드 있는 고등학교 있죠.
유명한 학교가.
네, 있어요.
그 학교의 그 수업 분위기나 합주 분위기가 실제로 약간 요 영화랑 좀 비슷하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네들은 굉장히 이걸 보면서 <laughs> 심장이 쪼였다고.
Five, six, and.
지금 위플래시에서 나오는 이 밴드의 컨셉은 빅밴드거든요. 십칠 인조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앞에 색소폰 다섯 명, 중간에 트럼본 네 명, 뒤에 트럼펫 네 명, 그 다음에 리듬 섹션, 드럼, 베이스, 기타, 피아노. 그 클래식으로 따지면 오케스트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재즈 밴드에서 가장 큰 오케스트라.
Now this one really upsets me. We have an out-of-tune player here.
음. 이거는 어, 체크를 할 수는 있어요. 지휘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편곡해서 딱 만들었던 화성이 그게 안 들리면은 그걸 체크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제 지휘자분들이 무서우신 분들인 게, 어, 이 무대에 올라와 있는 전 파트의 악기가 다 이 악보가 다 그려져 있는 이 스코어 악보라는 건데 그걸 다 보시면서 체크를 다 하세요.
스코어, 스코어, 스코어라고 해요.
뭐 투바, 뭐 타악기 뭐 몇 마디 안 나왔고 다 체크하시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이 지휘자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네, 네, 아주 네.
중요한 거죠. 이거는 지금 드럼 파트 악보예요. 똑같이 우리가 그 오선보를 놔두고 악보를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제일 아래는 베이스 드럼, 중간 거는 뭐 탐, 두 번째 칸은 이제 스네어라고 쿵 딱 소리 나는 거. 그런 이제 각각 악기가 들어가야 될 자리는 있어요. 그걸 가지고 사분음표, 팔분음표 만들어서 그 기호를 가지고 악보를 만들면 그게 드럼 악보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어, 눈치 보는 거. 그렇지. 이거 눈치 보는 거. 이거 현실입니다. <laughs> 눈치 보는 거. 지금 이 친구가 보면서 굉장한 눈치를 보고 있어요. 악보 그리다가 막 선배들이 지나가면 막 봅니다. 이렇게 막 어? 내가 행여나 잘못 그렸나 싶어서 뭐, 뭐 이상해? 막 이러면서. 이게 굉장한 현실이에요.
드럼이 제일 멀리 있어서 무슨 곡 하자 그러면 안 들려. 안 들리니까
안 들려요. 그렇게 작게 얘기를 해. 앞에서. 우리 뒤에서 막 치치 막 악보 준비하고 앞에서 다 뿌르르르 하고 있는데 그 저기 지휘자 계신 분은 자, 다 두 번째 파트, 자, 두 번째 장 두 마디부터 해볼게요. 안 들려요, 저희는. 그러면 이제 놓치는 거죠.
저는 겨울에 손이 좀 터서 핸드크림을 좀 발랐어요. 치다가 미끌려서 얘 날아가고 한쪽으로 치다가 얘 날아가서 양, 양손 없이 다시 쥐고 두 개를 다시 쥐고 쳤는데 또 미끄러지고 <laughs> 사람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상당히 간다.
이게 하다가 날아가잖아요. 날아가면 이렇게 <laughs> 날아가면 그냥 자연스럽게 치면 되는데 너무 자기도 당황하고 민망하니까 뭐라도 막 하려 그래. <laughs> 막 자꾸 막 이렇게 뭘 해요 막. 근데 소리가 나냐고. 손바닥이 안 나지. 나 하나 더 있어. 아는 형의 이야기인데 야외에서 아니야 야외에서 선글라스를 끼고 드럼을 쳤는데 정말 분위기가 애절한 발라드였대요.
아니, 본인 얘기만 하세요.
근데 그 사람이 치다가 자기 선글라스를 친 거야, 스틱으로. 쳐서 알이 한쪽이 빠진 거예요. 알이 한쪽이 빠져서 가서 보자마자 터진 거지.
어.
Five, six, and.
빠르, 빠르다.
Not, not quite my tempo.
Not quite my tempo가 유행어가 됐다고. 와, 의자를 던져버리네. 저러면은 이 사람 잘려요.
Why do you suppose I just hurled a chair at your head, Neiman?
I, I don't know.
Sure you do.
나 이런 질문 너무 싫어. 의자를 던지신 분이 알지 맞은 사람이 압니까? 모르죠. 그래놓고 질문을 해. 내가 이거 왜 던진 것 같아? 그 질문 듣는 사람은 어떠냐면 막 별의 별 생각이 다 나는 거야. 이제 야, 여기서 내가 대답을 잘해야 되는데 하나 더 날라오면 안 되는데 막 이런 생각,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렇지.
야, 너무.
Start counting.
Five, six, seven.
In four, damn it! Look at me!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이거는 나 저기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우리는 맞았거든.
아, 저 저희도
근데 이분이 미국 사람인데 어떻게 약간 이걸, 이런 <laughs> 컨셉을 아셨을까?
아버지 마시나.
우리 저기 중고등학교 때
우리의 얼에 대해서 연구를 좀 하셨나 봐요.
교수가 저렇게 얘기하면 뉴스에 나오지.
어, 일단 뭐 <laughs> 아, 헤럴드 경제.
헤럴드 경제 나와야 돼.
그렇지. 헤럴드 경제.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가 교육자 입장에서 있기 때문에 뭔가 이 학생을 자기가 끌어주고 싶은 거야, 사실은. 근데 그 끌어주는 방식 자체는 조금 잘못된 거야. 근데 저 자리가 이게 물집이 잡히는 자리는 아닌데 사실은.
아, 이게 또 보여드려야 돼요, 이게.
이 fulcrum을 잡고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싹 부드럽게 잡아주고 연주를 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전혀 안 닿아요, 스틱에. 그지 안 닿잖아. 근데 여기가 닿다는 건 이렇게 잡고 있다는 얘기잖아. 지금 여기 영화에서는 막 열정적으로 연습하는 거를 표현을 해냈는데 근데 uptempo 스윙 연주를 하려면 한 힘을 빼야 돼요. 힘을 빼고 연주해야지 이게 잘 되지. 피가 날 수가 없어. 이거는 피가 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 북이 있고 심벌이 있어요. 심벌이 금속이다 보니까 연주하다가 심벌이 찍혀서
양손으로 이렇게 같이 잡는 matched grip이 있고, 지금 이 영화에서는 재즈 뮤지션들이 연주하면서 다 잡았던 이 traditional 그립.
재즈에서는 이 그립을 주로 연주를 하고요. 그다음에 뭐 팝이나 락에서는 아까 말씀하셨던 이런 matched 그립으로 연주를 많이 하는데, 이게 왜 전통 그립이 됐냐면 그 당시 비밥 음악이 나올 때 천구백육십 년대 혜성처럼 등장한 밴드가 있어요. 비틀즈가 나왔어요. 육십 년대 전 세계를 휩쓸었거든요. 그때 링고스타가 matched 그립으로 연주를 해요. I wanna hold your hand 하면서. 그래서 이 그립이 전통 그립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점 이렇게 그립을 연주 안 하고 matched 그립을 연주하게 된 거지.
I gave uh, Neiman the folder, and Neiman lost it.
Why would you give it to Neiman? Now get your sticks and get your ass on stage.
I, I, I can't. Don't know the charts uh, by heart. I can.
You know Whiplash by heart.
Yes, sir. Every measure.
On stage!
와, 저 할 얘기 있습니다.
네, 얘기해 보세요.
이 장면에서는 저는 굉장히 이 선생님이 정말 멋있다라고 느껴진 건 이게 지금 경연이잖아요. 자존심이 걸린 문제예요. 이 상황에서 어, 너 해? 오케이, 할 수 있으면 해봐. 그냥 외웠다라고 하는 신입생의 그림을 믿어주고 올라가는 담력도 나는 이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악보가 잊어버렸다고 하지만 당장 드럼 악보를 못 구하면 다른 파트 악보가 있잖아요. 드럼, 베이스, 기타, 그 리듬 섹션 악보들은 비슷해요. 그 사람 악보 복사해서 볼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잖아. 당장 급하면은 야, 베이스 악보라도 봐.
맞아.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냥 드럼을 거기서 바로 교체해버리는 거는 나름 선생님 입장에서 모험을 건 거고 아마 다른 파트 악보를 갖다 놓고 연주를 하지 않았을까. 어.
I was there to push people beyond what's expected of them. I told you that story about how Charlie Parker became Charlie Parker, right?
Joe Jones threw a cymbal at his head.
Exactly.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어요. 음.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천구백오십구 년 사이가 비밥 시대라 그래요. 그러니까 재즈의 역사 history를 보면은 그때가 가장 재즈가 제일 많이 발전되고 엄청난 연주자들이 많이 나왔던 그 시기가 있어요. 근데 그 시기 때 어, 전설의 이제 색소폰 연주자인 찰리 파커라는 사람이 나오게 되는데, 근데 그 찰리 파커가 잼 세션을 하러 그 뉴욕에서 그 당시 올라갔는데 연주를 너무 못한 거예요. 근데 그때 뒤에서 드럼을 치고 있었던 사람이 조 존스라는 드러머가 있어요. 조 존스. 조 존스가 연주를 이렇게 듣고 있다가 야, 너, 너 따위 연주가 너 나가 그러면서 자기 심벌을 빼서 던진 거예요, 찰리 파커한테. 그래서 찰리 파커가 그걸로 충격을 먹고 일 년 동안 미친 듯이 연습을 해서 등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거의 비밥 시대에 지금 거의 전설이 됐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만약에 조 존스가 심벌을 던지지 않았다면 지금의 찰리 파커는 없었을 것이다.
신, 신.
조 존스가 던진 심벌로 지금의 비밥이 완성됐고 그게 지금 모든 재즈 학생들이 공부하는 하나의 교과서가 돼버린 거예요. 비밥이라는 음악. 내가 아는 천재들은 연습을 진짜 무진장 하거든요.
아, 죽도록 하죠.
연습을 해요. 그 말이 괜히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천재는 일 퍼센트의 재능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다.
학교 다닐 때 저한테 심벌 좀 던지지 그러셨어요. 네.
내가 잘리잖아.
<laughs> 영화를 영화로만 봐야 할 것인가, 아니면 현실과 같이 빗대어서 봐야 될 것인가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봤는데, 저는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이 두 시간 가까이 되는 이 영화의 내용이 한 드러머가 성공을 하기까지 이야기를 그려놓은 거잖아요. 그럼 뮤지션이 백 명이 있으면 백 명 다 이렇게 살았을 거 아니에요. 모두가 엄청난 노력을 해서 준비하는 무대라는 거, 어떤 공연을 보시든 간에 정말 박수갈채를 아끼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